쏴. 다음은 A가 수행한 탐구 활동이다. 홀전자수가 한 개, 홀전자수가 한 개인 바닥 상태 2, 3주기 찾아야지. 홀전자가 하나인 것은 일단 여기다 1, 0, 1, 2, 3, 2, 1, 0 해놨어. 그런 다음에 하나인 거야. 그러면 인데 여기, 여기, 여기 해놓고 2, 3주기라고 했으니까 리튬, 나트륨, 붕소, 알루미늄, 플로린, 염소. 일단 이렇게 놓고 출발하자. 했어요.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같은 주기니까 어떻게 봐야 돼? 이번에는 같은 껍질 이러고 봐야겠죠.
네.
오, 예민한데. 이렇게. 그러면 이온화 에너지는 어떻게 돼야 돼? 증가해야지. Why? 일로 와, 도장 찍어줄 테니까.
네, 클릭 때까지 다 하셔야
지금까지 한 거 찍어주고 갈게. 이해됐을까요?
네.
자, 홀전자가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라는 건, 자, 나트륨과 리튬 중에서 얘가 크다라는 건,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라는 건 껍질수가 많다 적다?
크다는 건 껍질 수가 많, 적 많아.
껍질수가 크다라는 것은 원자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크다.
큰.
인력은?
작.
수고하셨어요. 작다. 그러니까 떼어내기가 쉬워 어려워?
쉬워요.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3주기 원소인 거고 위에 있는 애가 2주기 원소인 거야. 껍질이 2개고 3개라서. 되었을까요?
네.
그러면 X는 누구여야 돼? 알루미늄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여기 칠판 봐. 이게 먼저 돼줘야 돼요. 이거 하면 그 다음부터는 해석인 거야. 쫓아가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답은 그래서 2번이 되어지는 겁니다. 되었죠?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